자, 판별식이라는 것은 근의 공식에서 나온 거야.
네.
Ax제곱 bx 플러스 c는 0을 풀면 어떻게 돼? 불러 시작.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4ac.
이게 d가 되겠지.
네.
그게 0보다 크면 어떻게 돼? 뿔마 두 개 나오니까 근 두 개 나오지, 알파 베타가.
네.
요게 뭐야? 이렇게 되는 거고. 요게 뭐야?
예.
X는 루트 데이빗 이렇게 나온다.
네.
이것을 서로 다른 두실, 따라 서다 두실.
서다 두실.
D가 0이면 어떻게 돼? 얘가 0이니까 겹치지, 중근.
네.
따라 중근.
중근.
중근도 실근이지, 그치?
네.
0보다 작으면 붕 뜨지?
네.
허근, 따라 허근.
허근.
두 개. 응?
네.
그래서 이건 서다 두 허가 되겠지?
네.
그래서 문제를 풀어봅시다.
네.
판별하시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판별해.
네.
1번 3x 몇 개만 해줄게.
네.
그냥 b제곱 빼기 4ac니까 9 플러스 8이지.
네.
그러면 17이 0보다 크니까 서다 두실 나와 안 나와?
나옵니다.
그 다음 얘는
네.
허근이 되겠지.
네.
이건 서다 두실이고.